안녕하세요. 놉스 뉴스 김혜란입니다. 새로 들어온 소식입니다. 회사에서 업무 내용 또는 전달 사항을 기록하기 위해 포스트잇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요. 쉽게 내용을 기록하고 어디서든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화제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현장에 있는 김메모 기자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메모 기자.
안녕하세요. 현장에 나와 있는 김메모 기자입니다.
업무 중 또는 통화 중에 간략한 내용을 손쉽게 기록하는 메모 기능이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NOPSpro 포스트잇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메모를 해야 하는 상황에 내용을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의 장점으로는 내가 회사 PC에서 작성한 내용이 집 PC, 스마트폰, 심지어 PC방에 가서도 확인이 가능하여 메모해 놓은 내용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포스트잇과 차별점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포스트잇 별로 컬러를 지정할 수 있고 배경 화면을 정해진 폼 또는 이미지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잠금 기능이 있어 누군가 내 PC를 사용하더라도 내용을 숨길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혹시 사용자가 컴퓨터를 교체하거나 포맷을 하게 되면 내용이 지워지나요?
아닙니다. NOPSpro 포스트잇 기능은 내용이 서버에 저장되기 때문에 PC 변경 및 포맷 시에도 전혀 문제없이 기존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메모를 잘하지만 매번 찾기가 바쁜데 좋은 기능인 것 같네요. 업무에 도움이 되는 기능이 더 있나요?
네, 있습니다. NOPSpro 포스트잇은 단순히 메모만 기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 메모한 내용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쪽지로 전달할 수도 있고 운영하는 게시판에 등록도 가능합니다. 또한 결제 문서로 작성하면 보고서로 바로 활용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좋은 기능을 두고도 일부 선배들은 다이어리가 최고라며 내년도 다이어리 2개씩 지급을 독촉하고 있습니다. NOPSpro 포스트잇 기능을 모두 활용하여 메모 습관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현장에서 김메모 기자였습니다.
네, 김메모 기자 수고했습니다. 시청자분들 메모를 하면 작업에 집중할 수 있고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NOPSpro 포스트잇 기능으로 똑똑한 메모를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놉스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